네, 반갑습니다. 이제 104회차 1차 분석 진행을 할 건데요. 경기가 많이 없죠. 일단은 K리그 이제 한 경기, 그 다음에 세리에 두 경기, 라리가까지 해서 총 4경기가 있는데, 그리고 오늘 분석이 의미가 있을까 좀 싶어요. 경기도 많이 없고, 그리고 배당이 오르락 내리락 많이 하고 있는데, 저는 배팅은 안 할 거고요. 그냥 분석 영상만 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이제 천안이랑 이제 안산인데, 이제 똥과 된장 정도밖에 안 되죠. 이 정도면. 자, 지금 천안 쪽이 엔트리가 조금 안 좋을 걸로 좀 예상이 되고 있어서 배당이 이제 안산 쪽으로 많이 흐르곤 있는데, 자, 근데 둘이 두 팀 경기력 자체가 워낙 좀 폭망이기도 하고, 그리고 전적 자체가 했다면 둘이 거진 무고, 이 전 경기는 천안이 잡기는 했어요. 근데 좀 갈팡질팡 좀 저도 하다가 이제 최종으로는 제가 이제 처음에 초안은 천안을 찍었다가 이제 배당이 이제 좀 올라서는 것도 2점대 배당을 제가 정배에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제 배당도 이제 2점대로 올라갔죠. 초기 배당 1.77일 때는 좀 나쁘지 않았는데, 일단 그래서 첫 경기는 일단 무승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당 배출률은 보시면 2점대 초반은 잘 안 들어와요. 그리고 3점대 310, 3배당, 요 배당은 배출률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디 쪽을 보시면은 자, 3.40 배당이 최근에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거 단통 무승부 가실 분들은 이거 핸디모까지 염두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은 1.65 배변된 거는 조금 좋지는 않아요. 네, 원래 초기 배당이 조금 더 좋았는데, 네, 굳이 본다고 하면, 네, 천안, 안산 포렌 쪽이 조금 더 좋아 보인다. 근데 아시죠? 저 K리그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경기가 없어서 그냥 넣은 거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자, 이 경기는 전형적인 언더 경기로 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자, 요거는 언오바 쪽으로는 언더 쪽 보도록 할게요. 잘해봐야 한 1대1 정도? 그 정도밖에 좀 안 보이고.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칼리랑 코모인데, 요게 코모가 이제 2부에서 올라왔는데 좀 대입해서 볼 거는 전적, 전적도 뭐 크게는 뭐 없죠. 없고, 둘이 뭐 친선전 한번 해서 7월 달에 코모가 잡아냈는데 이게 뭐 큰 의미가 있을까 싶고요. 자, 일단은 요거는 제가 처음에 이거 칼리 승에 핸디무를 찍어 놨다가 좀 제가 배당을 틀었는데 이게 틀은 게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일단 첫 경기 코모는 이제 개막전에서 좀 안 좋게 이제 유벤투스를 만나가지고 3대 0으로 발렸죠. 발리고, 칼리는 로마랑 열심히 잘 싸웠죠. 0대 0으로 개막전은 무승부를 했는데, 이게 조금 찝찝해요. 이게 제가 원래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게 3.50 핸디무거든요. 근데 저는 코모가 뭔가 모르게 해외 배당을 떠나서 이 배당 형성 자체가 이런 배당들이 좀 사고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배당을 또 이렇게 만들어 놨고, 보시면 315 쪽 배당 배출률이 상당히 좋아요. 역배 쪽으로. 전 이거 무승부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그래서 일단 코모 쪽 역배를 보기는 하는데, 자, 이제 핸디 쪽을 보시면은, 자, 요거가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저는 이거 햄무가 뜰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찝찝하고, 일단 뭐 배당상을 놓고 봤을 때는 프렌 쪽이 조금 더 안전해 보이기는 하는데, 이거 핸디모 충분히 뜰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베팅을 안 한다고 말씀드리는 게 배당 자체가 다 난해하게 좀 짜놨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썩 가고 싶은 경기는 없고, 자, 그리고 보면 1.70, 38번, 1.82, 19번인데, 뭐 배당은 지금 언더 쪽으로 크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이 점수가 크게 안 날 것 같아요. 1대 0이 나온다고 하면은 무승부는 없고 역배 아니면 정배에서 횡무 아니면 역배, 전 이렇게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 찝찝해요. 그래서 일단은 핸디 쪽으로는 언더 쪽 볼게요. 자, 그리고 10번 경기는 이제 엘라스랑 유벤투스인데, 이제 뭐 엘라스 쪽이 배당이 많이 흘러내리고는 있는데, 저는 이거는 그렇다고 헬라스가 가져갈 경기는 아닐 것 같고, 근데 양팀 좀 전적을 보면 이 전 경기는 이제 무승부가 있었고, 그리고 유벤투스가 계속 해무를 했어요. 1대0, 1대0, 1대0인데, 자, 오늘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유벤이 잡기는 할 것 같은데, 유벤이 보니까 예상 엔트리가 조금 안 좋네요. 결장이 좀 많아요. 그래서 결장도 조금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한 점 차. 저는 요거 유벤투스는 네, 한 점 승부일 것 같긴 하고, 애초에 배당은 이런 걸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안 주는 것들로만. 자, 그럴 거면 유벤이 똥줄로 이긴다. 유벤이 작년에도 햄무 많이 했죠. 그래서 저는 1점 차 보고 있고요. 자, 언오바 쪽은 보시면은 저는 여기 한 1대0 정도밖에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거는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찍다 보니까 다 언더예요, 지금. 그만큼 좀 배당값들이 전체적으로 좋지 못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아레알하고 이 셀타인데, 자, 셀타가 배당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게 얘들 전적 자체가 홈팀이 가져간 게 좀 많죠. 그리고 이제 셀타는 일단 개막전 그 다음 경기까지 이제 2연승을 하고 있고, 비아레알도 패는 없죠. 비아레알도 뭐 개막전 꼬마랑 무승부 띄우고, 그 다음 이제 세비야랑 원정 가서 꾸역승했죠. 2대1로. 그래서 이게 조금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경기가 방향이 좀 안 보이는 게, 원래라고 치면 오늘 거는 베팅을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자, 해외 축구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원래 홈 개막전은 잡경기 건들지 말고, 제가 예전에 베팅하던 방법이 제가 8만원 가지고 베팅을 많이 했는데, 자, 5만원은 정배잡이 가고 3만원은 이제 만원씩 쪼개서 이제 뭐 풀엠 역배를 잡아서 제가 고배당을 많이 묶어서 갔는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자, 5만원 정배에서 승률이 좋아요. 왜냐? 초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홈팀 위주로 잡아 때려라. 이게 제일 좋고요. 원래 잡리그를 건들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중에 좀 경기들이 이런 식으로 좀 포진돼 있으면은 패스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래서 웬만하면은 베팅을 하지 말아라. 그리고 할 거면 그냥 관전배 정도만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일단 이렇게 봤을 때는 여기서는 무승부가 조금 더 좋다, 이럴 거면. 자, 그리고 전형적인 패턴은 지금 비아가 작기는 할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이게 1.74배당 자체가 잘 지는 않아요. 그리고 자, 3.41, 3.55 배당 보시면, 자, 정배 배출률하고 역배 배출률이 차이가 많이 없어요. 이거는 해외 배당이 있다, 야간에 새벽에 꿈을 거리면 배당은 충분히 뒤집힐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해외 배당을 너무 맹신하지 마세요. 해외 배당대로 다 베팅해서 맞으면 다 부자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배당 배출이 어느 쪽이 조금 더 좋을지 이런 부분들도 좀 감안하고 베팅하시는 게 좀 좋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가 없는 날은 버리세요. 그냥 예를 들어서 한 1,000원 정도만 배트맨으로 한 재미삼아 가시는 거, 맞으면 좀 열받긴 해도 그래도 안 맞을 확률이 더 많으니까 그럴 때는 어거지로 베팅하기보다는 네, 소액으로 좀 접근하심이 좀 좋다. 자, 이제 뭐 핸디 쪽을 보면 이거 핸디 뭐 잔뜩 몰아놨습니다. 그러고 자, 이제 셀타 쪽, 자, 지금 배변이 들어온 게 1.91, 차라리 1.91 배변은 잘 됐어요. 저는 그래서 이쪽은 프렌 쪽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언오바 쪽으로는 이제 어떻게 하다가 지금 제가 다 언더를 치긴 했는데 언더 주진 않을 거예요. 제가 언오바에 좀 약해요. 자, 이게 또 셀타로 보면 오바 쪽 엄청 몰려있어요. 줄 수도 있죠. 줄 수도 있는데 이게 좀 뭐 100%는 아니잖아요. 네. 저는 그래서 일단 제 생각은 한번 볼까? 저 원래 이거 잘 안 보는데 가끔 보거든요. 자, 마지막 거 한번 볼게요. 마지막 게 지금 비아레알하고 셀타인데, 자, 노바로 봤을 때, 솔직히 제가 이걸 안 보는 게 이거 보면 더 헷갈리거든요. 뭐 이렇게 봤을 때는 언더? 이렇게 생각도 들 수 있고, 자, 둘, 둘, 하나, 둘, 하나? 네, 더 헷갈리네. 자, 일단 뭐 제 분석은 언더 이렇게 해서 총 4언더를 봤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참고 용도로만 좀 네, 봐주시고요. 전 오늘 베팅 안 할 거니까 네, <laughs> 참고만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자, 만약에 내가 베팅을 한다라고 하면 오늘 조금 좋아 보이는 건, 자, 요거 천시티는 배당을 떠나서 엔트리 떴나? 뭐 똥들끼리 하네 또. 굳이 한다고 하면 천시티 풀엔 시작을 하고, 그리고 자, 이거 분명히 이거 2점대로 올릴 거긴 한데 여기서 배변이 뭘로 되냐 따라서 많이 틀려질 거예요. 근데 솔직히 손이 아무것도 안 가요. 추천해드릴 게 없네요. 네. 일단은 좀 개인적으로 한 요 정도? 새벽 걸로 본다고 하면 한 요 정도까지, K리그 묶는다고 하면 요렇게 정도? 근데 썩 다 내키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뭐 오늘은 경기 많이 없으니까 제껴두고, 내일은 경기가 좀 있는데, 이제 컵 쪽이랑 이제 챔스, 이제 잡 챔스죠, 애들은. 네. 밑에 토너먼트 하고 있는 애들이니까, 조별 예선하고 있는 애들은 별 의미 없는 애들이고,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정도 있네요. 일단 내일도 마음에 안 드는 팀이긴 한데, 내일은 봐서 좀, 요런 거랑 챔스 좀 위주로 좀 분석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배당값 안 좋은 경기들은 제가 다 드랍하고 갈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이제 2부 뺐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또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제가 뒷경기가 많이 좀 분석이 틀어지는 게 저도 집중이 좀 안 되는 게 좀 많아서 제가 드랍하고 갈 거는 그냥 빠르게 드랍하고 제가 먹을 거 위주로 많이 갈 거고요. 그리고 제가 정배를 많이 좀 잡아 드릴게요. 후반에 정배, 오바, 이제 강팀들은 홈이면 마인 정도 잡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렇게 좀 잡아 드릴 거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월요일날 좀 힘드셨을 것 같은데 다들 편안한 저녁 보내세요. 모두 감사합니다.